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는 곳 링크는 댓글을 참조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칠일 화요일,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건 오늘 시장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우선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오늘 시장에서 강세였던 종목은 이 샌즈랩, 그리고 이 샌즈랩이 포함된 이 보안주 섹터가 전반적으로 강세였어요. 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샌즈랩을 필두로 한 디지캡, 한싹 뭐 이런 종목들, 그리고 모니터랩도 급등을 하고요. 오늘 요런 장세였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쪽 섹터를 친구 매매 하신 분들은 수익이 좀 많이 괜찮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거랑 신규주들이 굉장히 좀 강했어요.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엔셀 같은 경우는 어제 상한가를 가고 오늘도 상한가를 갔다가 장 막판에 개 좆지랄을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그럼 벌써 육 퍼센트죠. 거기에 마이너스 여기 십 분 만에 십 퍼센트 쳐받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시간에서는 현재 이렇게 떨어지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 이엔셀 말고 이 넥스트바이오, 넥스트바이오 메디칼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돌파를 해줬습니다. 상장 당일의 고가를 이미 한번 뚫어준 상태에서 주가가 옆으로 횡보하다가 오늘 강한 슈팅이 나왔고, 얘를 필두로 뭐 이엔셀, 아이비엠 테크놀로지, 엑셀, 엑셀 세라피틱스, 그리고 뱅크웨어 글로벌 뭐 이런 애들, 최근에 신규 상장한 애들이 전부 다 급등을 해주면서 오늘 주요 섹터는 이 보안주. 그러니까 이 보안주가 왜 올라갔냐면 이 딥페이크 성범죄 관련해서 이십팔일날 뭐 회의가 있다고 했었나요? 뭐 아무튼 이거 관련해서 이슈가 부각이 돼서 날아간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물론 시장이 그렇게 힘이 없었던 거는 사실이에요. 왜냐면은 시장 거래대금이 육조 칠천억, 그러니까 최근에 구조까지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시장의 자금이 다시 유입이 되고 시장 반등을 조금 노려봤었는데, 오늘 두 개의 주도주 섹터 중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그나마 오히려 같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안 떨어지고 오히려 오르고 마감이 됐고, 실제로 시간에서 말고 마감이 됐어요. 얘는 시간에서 오늘 상한가를 말고 마무리가 됐단 말이죠. 근데 뭐 티디에스팜 요것도 오늘 급등을 장중에 한번 보여줬어요. 실제로 이엔셀이나 이런 애들이 가면서 좀 따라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여기를 계속 지켜주길래 이거는 이엔셀이나 넥스바이오 얘네 둘 중에 하나가 상한가를 가면 얘가 아직 큰 슈팅이 나와주지 않고 일봉상도 계속 빠지고 있기 때문에 큰 슈팅 나와줄 거라고 기대를 하고 보고 있는 관점이었는데 씨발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laughs> 팹니다. 아, 영상 찍는데 또 빡침이 몰려오네. 뭐 어쨌든 헛다리를 짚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얘랑 뭐 이엔셀은 뭐 아까도 말했지만은 또 완전 답없이 무너졌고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 거래대금 높고 뭐 모처럼 새로운 테마가 등장하긴 했어요. 딥페이크 관련해서 보안주들이 올라갔다. 요거는 내일도 좀 상승할 여력이 있기 때문에 섹터를 이런 식으로 좀 분류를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봐서 등락률 수는 이렇게 쫙 하면 누가 대장주인지 누가 이등주인지 이렇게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봐야 될 섹터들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유가 지수가 삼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고 장을 시작해서 그런지 석유주도 이렇게 올려다 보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섹터는 이렇게 아침에 뉴스 보고 좀 끌어올림을 해놓는 편이에요. 그리고 전날 상한가나 시간의 급등주들 이렇게 좀 분류를 해놓고 저는 그렇게 하고 아침에 매매할 종목을 찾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 이엔셀도 당하신 분들이 좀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요새 시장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개미들도 이제는 알아요. 떨어지는 거 안 산다. 오르는 거 산다. 그리고 적당히 먹었으면 나간다 라는 걸 알기 때문인지 올라가다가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가면 개미들이 차익 실현한다고 매물이 이렇게 쏟아지고, 또 가다 보면 사람들이 올라타면 또 쳐받고, 요런 게 지금 계속 반복이 돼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제가 봤을 때는 대응을 최대한 빨리 효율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이 효율적인 대응이라고 하면 이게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면 그냥 일단 본탈이라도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이게 약간 빠지는데 호가창에 힘이 별로 없다. 요래도 바로 정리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대응을 빨리 해야지 다음 종목도 빨리 캐치를 할 수 있고, 왜냐면 지금 그 시장에 돈은 별로 없는데 얘도 얘도 쟤도 올라가야 되다 보니까는 수급의 이동이 굉장히 빠릅니다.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이런 식으로 수급 이동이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래서 수급 이동을 빨리빨리 체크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내 종목이 오르고 있을 때 다른 종목이 급등을 하면 그 종목에 돈이 쏠리면서 내가 들고 있는 종목이 오르다가 떨어질 수도 있거나 더 이상 가지 못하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으니까 이럴 때는 최대한 빨리 본절이나 약손절 그리고 약익절을 통해서 어, 손실을 최대한 배제를 하고 수익을 크게 보기보다는 방망이 좀 짧게 잡는 걸 어, 좀 목표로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단타 하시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